날씨가 추워지니까 이제 그만하셔도.
오늘도 대권 후보 1위로 등극을 했는데요.
시종일관 공정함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게까지 무리해서 징계를 진행하려고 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뭐 왕조시대도 아니고.
예, 화요일 뉴스톱10 바로 여기부터입니다. 현직 검찰총장의 거취를 결정하게 될 법무부의 징계위원회, 오늘이 2라운드입니다. 오늘 오전 10시 반부터 시작이 됐으니까 현재 약 7시간 가까이 진행 중인데요. 먼저 오늘 오전 모습부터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저는 아주 시종일관 공정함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징계 혐의에 대한 입증 책임은 장관에게 있습니다. 증거에 의해서 혐의 사실이 소명되는지 그것만 보고 판단하겠습니다.
심판자가 최대한 공정하게 구성되어야 된다는 것은 현대 법치주의의 적정 절차 원리의 가장 기본적인 사항입니다. 그렇게까지 무리해서 징계를 진행하려고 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뭐 왕조시대도 아니고.
이 얘기부터 지금 하나하나 차분히 풀어보겠습니다. 이현종 의원님.
네.
밤 늦게 결론이 나더라도 오늘은 징계위, 오늘로써 마지막일 가능성이 큰 겁니까?
제가 볼 때는 아마 오늘 결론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오늘은 증인신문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신청했던, 하기로 했던 증인 8명 중에서 이성윤 중앙지검장, 그다음 심재철 법무부 검찰국장, 그다음에 정진웅 차장검사, 이 3명이 나오질 않았어요. 근데 그러면 증인신문의 숫자가 훨씬 줄어들죠. 또 하나의 가능성은 뭐냐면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공수처법 등등을 이제 통과시키면서 검찰에서 강한 비판을 했습니다.
예.
아마 그동안 추미애 장관을 했던 것과 똑같은 내용의 이제 검찰에 대해서 무소불위의 권력을 행사하고 있다. 또 민주적 통제를 받아야 된다. 또 검찰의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그동안 징계위원회에서 공정성과 절차적 중립성을 이야기를 했었는데 오늘 대통령의 어떤 톤을 보면 상당히 어떤 그동안 추미애 장관이 했던 이야기와 같은 일맥상통한 거거든요.
예.
그렇다면 현재 입장에서 보면 이 사태를 더 이상 끌고 싶지 않을 겁니다. 아마 그런 상황으로 보자면 제가 볼 때는 무리를 해서라도 오늘 중으로 결론을 낼 가능성이 저는 상당히 높다라고 예측하고 싶습니다.
대통령의 발언을 밀어비춰봤을 때 오늘 결론이 날 가능성이 크다.
그렇습니다.
서정욱 변호사님, 저하고 이제 화면을 같이 볼게요.
예.
오늘 사실 징계위 시작 전부터 맞붙었던 게 징계위 측 위원장인 정한중 교수는 시종일관 공정함을 잃지 않도록 노력하겠다라고 한 반면에 윤 총장 측 이완규 변호사는 아니 지금 징계위원 7명 다 충원이 돼야 되는데 예비위원도 충원이 안 된다. 지금이 왕조시대도 아니지 않냐 이렇게 좀 따져 물었거든요.
저는요, 예를 들어 이제 그 우리가 법원의 그 판사 그 제척 기피 회피할 때 보면요, 어떤 이제 그 판사가 만약에 제척 사유다.
예.
그러면 이게 그 판사 없이 2명이 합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결국 이제 그 3명을 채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 이제 그 검사 징계법 4조에 보면 징계위원회는 이제 위원장 포함해서 7인으로 한다. 이게 원칙입니다. 근데 만약에 법무부 장관이 추미애 장관이 징계 청구권에 빠졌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른 사람을 채우가 7명 만들어야죠. 이게 오히려 저는 원칙이 돼야 된다. 근데 법무부는 이제 그 과반 출석에 과반 의결만 하면 되니까 무조건 이게 4명도 된다. 이거는 저는 말이 안 되는 게 원칙은 7인이고 근데 그 중에 7인이 정해졌는데 부득이하게 뭐 못 넣었다든지 이런 경우에 과반 출석 과반 의결인데 오히려 이게 그 의결 정족수 이게 바로 구성을 흔들어 버리는 꼬리가 이게 몸통을 흔들어 버리는 이게 저는 상당히 문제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이제 그 징계위원도요 청구할 때 이제 이미 그 구성이 돼 있어야 돼요.
예.
예를 들어 이제 그 징계 청구권 이후에 법무부 차관 고기영 차관이 그만뒀잖아요.
예.
그러면 이게 이번에 이용구 차관 임명했잖아요. 이것도 저는 불공정하다 봅니다. 왜 그러냐면 징계 청구하고 나서 나중에 입맛에 맞는 정권 코드에 맞는 이런 식으로 이게 그 위원을 선정하면 안 되거든요. 따라서 저는 윤석열 총장 측의 주장들이 상당수 이게 그 법리에 부합한다 이래 봅니다.
서 변호사님 질문 하나 더요.
예.
그러면 뭐 지금이 왕조시대도 아니지 않나 거칠게 비판을 하긴 했지만 지금이야 징계위가 절차대로 순리대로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런 하나하나의 것들이 나중에 문제 소지가 있다 뭐 이런 말씀이십니까?
그렇죠. 지금 이게 검사징계법이 과도기 법입니다. 이미 이게 문제가 많아서 법이 개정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그 내년 1월 21일부터 새로 이제 법이 시행되거든요. 그때는 이제 위원도 9명이 되고 외부가 이제 그 추천위원도 장관이 하는 게 아니고 외부 기관이 하는 식으로 지금 상당히 그 과도기 법인데 너무 이게 제가 보기에 흠결이 많고 너무 자의적으로 운영되는 게 아닌가. 앞으로 이제 그 제척 기피 회피 이런 숫자라든지 이런 걸 이게 반드시 손을 봐야 된다 이래 봅니다.
윤석열 총장 측은 지난 1차 회의 때 마찬가지로 절차를 문제 삼으면서 한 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정한진 위원장에 대해서는 다시 기피 신청을 할 예정이고요. 한 분에 대해서는 저런 사유가 있어서 회피하는 게 어떤지 말씀을 드려보고 회피를 안 하신다면 기피 신청을 할 예정입니다.
기피 신청을 하겠다고 특별 변호인이 밝혔는데
심의해가지고 인용이나 기각 여부를 결정했습니다.
위원장님 본인에 대해서도.
하여튼 그 부분도 저는 이제 빠진 상태에서 아마 위원들이 의결할 겁니다.
예, 들으신 것처럼 윤석열 총장 측은 1차 징계위회 때는 포함이 안 됐던 신성식 반부패 부장도 함께 오늘 기피 신청을 했습니다. 신성식 부장이 KBS 오보 과정에서 해당 기자에게 사실과 다른 내용을 확인해준 관계자로 지목이 됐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 보도된 녹취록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냐? 결국은 그럼 수사팀 아니냐 이런 의혹이 있었는데 한번 여쭤볼게요. 당시 중앙지검 총차장이셨죠?
예, 그런 거라.
예, 신성식 부장이 이렇게 유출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그때 언론 그 기자들에게도 확실하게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저는 그 KBS 오보와 전혀 관련이 없다. 아, 예, 예. 예, 그렇게 예, 해당 기자들에게 확실하게 제가 해명을 했고요. 그리고 그 사건은 지금 남부지검에서 수사 중에 있습니다.
이해가 됐어요. 이준석 의원님.
네.
윤 총장 징계 사유 가운데 하나가 측근인 한동훈 검사장, 한상훈 검사장 제대로 수사하지 못하게 윤 총장이 방해했다. 이게 사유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징계위원 중에 한 명이 신성식 부장이다. 이게 적절한지 윤 총장 측이 이걸 좀 따져묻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 당시에 이제 오보로 밝혀졌고, 그 당시 신라젠 사건에 대해 가지고 한동훈 검사장은 본인의 명예가 훼손됐다고 느꼈기 때문에 이제 고발을 했죠. 그래가지고 피의자 신분에 가깝게 이제 특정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지금 상황에서 그러면은 여기에 청구 혐의 중에 하나인 그 신라젠 사건에 대해 가지고 이해관계가 얽혀있는 신성식 부장이 과연 징계에 참여하는 것이 옳으냐, 이건 당연히 지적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저는 지금 시점에서 저희가 여러 가지 살펴봐야 되지만은 그 정한중 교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누차 지적했지만은 언론 기고문 등에서도 편향성을 드러내 보인 인사거든요. 근데 저분이 징계위원장을 한다는 것에 대해 가지고 꾸준히 제기하고 있는데 본인들이 지금 거기에 대해 깊이 판단을 안 하고 있거든요.
네.
저는 이것도 나중에 절차적인 문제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오늘 징계가 어느 수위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만약 나온다고 했고 그게 만약 정직이나 그 이상의 징계라고 한다면은 바로 이제 또 가처분 신청 들어가고 해가지고 바로 이 결과를 받아보게 될 텐데, 이런 절차적인 결함이라는 것들이 굉장히 크게 문제가 될 것이다.
예.
특히 정한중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누구를 대신해 선임했는지 알고 있습니다. 민간위원 세 분이 원래 변호사 하나, 법학교수 하나, 그 다음에 명망 있는 사람 하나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명망 있는 분을 대신해가지고 위촉되신 분인데, 그렇다고 하면 저분은 또 법학 교수이면서 또 변호사의 자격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앞서 열거된 분들과 중복되는 그런 지위를 가진 분이거든요. 애초에 규정상에 법학 교수, 변호사, 그리고 명망 있는 분으로 한 거는 명망 있는 분은 최대한 법률가가 아닌 사람, 또 법학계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 아닌 사람으로 하라는 그런 취지일 텐데 그것에 반한다.
예.
이것도 충분히 지적할 만한 사안이다. 그래서 이번에 징계위가 어떤 판단을 하든 간에 징계위 구성 자체가 굉장히 불공정했다 또는 편파적이었다는 논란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걸로 보입니다.
한쪽 편만 좀 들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런 설명이신데요. 다음 화면을 보겠습니다. 최 교수님.
네.
제가 시간대별로 한번 다시 봐야 될 게, 뭐 지금은 6시 좀 안 돼서 지금은 한동수 감찰부장이 지금 증인을 신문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됐든 징계위원 7명 구성 요청도 기각했고 윤석열 총장 측의 이 기피 신청도 모두 다 기각 처리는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위원들 간에 서로 투표를 통해서 저걸 받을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기각할 거냐 인용할 거냐를 결정하는 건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위원장 같은 경우는 본인이 거기서 빠지고 다른 사람들이 투표를 해서 이걸 기각을 했고, 결국 모든 절차상 지금 정한중 위원장이나 신성식 위원에 대한 기피 신청은 기각이 됐고, 징계위원 7명 구성 요청에 대해서도 기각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고 판단한 거죠. 결국은 징계위원들 입장에서는 본인들이 볼 때 이게 문제 없다고 판단한 거니까 만약에 차후에 문제가 되면 그분들이 또 나중에 책임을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그분들이 나름대로 징계위원으로서 역할을 하는 거니까 그분들이 결정한 상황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결정한 상황에서 본인들이 책임을 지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논란이 될 수는 있지만 절차상의 문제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지금도 지금 징계위가 진행 중이고 핵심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증인 신문 절차, 그러니까 증인들의 이제부터의 말이 윤 총장의 징계 수위를 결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진행이 될 테고요. 그런데 징계위가 직권으로 채택한 심재철 법무부 감찰국장이 오늘 오후에 돌연 증인에서 취소가 됐습니다.
첫 길에 그 변호인 의견 진술을 들어보니까 상당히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어제 감찰 기록에 있는 관련자들의 진술서도 상당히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 증인신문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신문 기회도 주실 건가요? 변호인 측 신문 기회도.
가가지고 죽절히 하겠습니다. 죽이도 하고. 뭐.
신문기회 주겠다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현종 의원님.
네,
오늘 두 번째 징계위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징계위가 저번에 직권 채택으로, 직권으로 심재철 국장 증인으로 채택하겠다고 했는데 오늘 오후에 돌연 증인에서 빠졌단 말입니다.
저는 이번 사태를 보면서 제일 이해할 수 없는 게 바로 심재철 국장의 행보입니다. 뭐 아시겠지만 거의 신스틸러처럼 이번 사건의 처음 발단에서부터 어떤 면에서 판사까지 다 지금 역할을 맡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징계위원으로 참석을 했다가 기피 신청해서 기피 결정할 때 참여했다가 그 다 끝나니까 본인 또 징계위원을 사퇴해버렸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위원장이 직권으로 증인을 신청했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심재철 국장은 이번 이 징계 사건의 그냥 핵심적 증인입니다.
예.
특히 판사 사찰 문건이라 주장하는 그 문건의 제보자이면서 그 문건 관련해서 조사할 때 대검 측과 긴밀히 연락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어서 현재 검찰의 수사를 받고 있는 당사자입니다. 자, 그렇다면 심재철 국장은 어떤 면에서 징계위원 들어간 것 자체가 일단은 상당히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들어갔단 말이에요. 자, 근데 기본적으로 정족수만 채웠다가 나중에 정족수 끝나니까 바로 빠져버렸어요.
예.
그리고 또 심재철 국장 같은 건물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예.
그 공간적으로 보면 그냥 바로 내려오면 돼요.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면 끝납니다.
예.
근데 왜 갑자기 증인 채택을 취했는지 저는 아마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고 보는데, 첫 번째는 본인이 그냥 진술서만 제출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문제는 증인으로 신청하게 되면 선서를 하고 할 때는 만약에 나중에 위증의 죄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예.
사실관계 아닐 때는. 물론 뭐 선서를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증언의 가치가 떨어지겠죠. 선서를 하게 될 경우에 나중에 위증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걸 피하기 위해서 한 것이라는 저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이게 지금 직권으로 신청했다가 빠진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면 당연히 직권으로 원래 아니었으면 당연히 윤 총장 측에서는 심재철 국장을 증인으로 신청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윤 총장 측의 질문의 기회와 증인 신청의 기회를 박탈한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당일날 안 나와버렸거든요. 증인 철회하면서. 그러니까 이건 어떤 면에서 보면 윤 총장 측이 공격을 하려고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공격의 대상이 없어져 버린 겁니다. 상당히 어떤 면에서 보면 공격의 예봉을 무디게 하기 위한 행보가 아닌가라는 의심을 살 수가 있는 거거든요.
예.
저는 그런 면에서 대한민국의 검찰의 인사와 예산을 총괄하는 검찰국장입니다. 아니 그런 사람이 이런 중요한 징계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행동한다는 게 과연 저는 타당한가라는 건 기본적 의문을 제기하고 싶고, 뭐가 뜻하지 못해서 왜 증인까지도 안 나오는 것인지 제가 묻고 싶습니다.
예. 좀 더 꼼꼼히 따져볼게요. 전후 사정은 원래 그 직권으로 증인이 채택됐던 심재철 국장이 의견서, 진술서만 제출하고 오늘 증인에서 빠졌단 말이에요. 이걸 두고 윤 총장 측은 위증죄를 피하려는 꼼수다. 의견서로 반박 기회를 줘야 증인신문을 재차 요청할 텐데 이거 좀 받아들일 가능성은 좀 낮지 않습니까?
근데 저도요, 변호사 제가 이제 그 한 20년 넘었거든요.
예.
근데 직권으로 증인을 채택했다가 그리고 이게 직권으로 처리하는 걸 처음 봤습니다. 왜 직권으로 이게 증인 채택을 했습니까? 그만큼 이게 심재철 국장은 이제 본 사건에 1인 5역을 한 거예요. 판사 사찰 문건 있잖아요.
예.
이거는 이제 그 한동수 감찰부장이 줬다는 의혹부터, 그리고 이제 징계 청구 과정, 그리고 이제 그 징계 절차 과정에서 1인 5역까지 했다. 이런 이제 평가를 받은 가장 중요한 증인이고, 그래서 이제 그 직권으로 증인을 신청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윤석열 총장 측에서는 직권으로 증인 신청했기 때문에 심재철 국장을 이게 증인에서 뺐던 겁니다.
근데 이제 와서 갑자기 이게 직권으로 철회해버리면 윤석열 총장청은 권리가 두 개 침해된 거예요.
예.
처음에 심재철 국장을 정신청할 수 있는 권리 있잖아요.
예.
이게 침해됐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반대 신문권이 또 침해된 거죠. 저 의견서 있잖아요. 진술서 낸 거예요. 저거는 제가 보기에 증거로 쓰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일방적으로 심재철 국장이 그냥 자기 주장을 진술서로 낸 것뿐이지.
아, 잠시만요. 말씀 끊어서 죄송한데.
예.
그러니까 증인 대신 진술서 낸 것 자체는 별로 효력이 없다는 말씀이십니다.
그렇죠. 이걸 이게 증거로 저는 쓰면 안 된다. 왜 그러냐면 이게 윤석열 총장청이 진술서에 대해서 이게 반박할 수 있는 이런 이제 기회를 줘야 되잖아요.
예. 예.
탄핵할 수 있는. 이는 기회를 안 주고 일방적으로 진술을 냈는데 이걸 가지고 이게 증거로 써가지고 만약에 징계를 결의한다. 이거는 제가 보기에 절차 위반이다. 저 이래 봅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것도 돌이켜봤을 때 심재철 국장이 원래 징계위원으로 들어갔다가 나중에 또 본인이 자진회피한 저번에 1차 징계위 말고도 두 번째 징계위에서 이렇게 돌연 증인을 철회한 것도 나중에 절차적 문제성을 제기할 수 있는 겁니까? 윤 총장 측이요?
그렇죠. 결국은 예.
나중에요.
왜냐하면 이게 그 심재철 국장이 본인 스스로 안 나올 수는 있어요. 안 나오는 건 이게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때 자진회피한 거는 뭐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이런 말씀이죠.
그것도 이게 문제는 없어요.
예.
스스로 이게 회피한 거고요. 물론 이제 기피 결정을 다 해놓고 늦게 한 게 문제지만 처음부터 회피했어야죠. 그게 문제고요. 그 다음에 증인으로 안 나오는 거는 이번에 정진웅 부장이나 차장이나 또는 이제 이성윤 지검장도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자유예요. 그렇지만 이게 징계위원회에서 직권으로 철회해버렸잖아요. 신청했다가. 이거는 제가 보기에 명백한 절차자다. 이래 봅니다.
증인에서 빠진 건 나중에 문제가 될 수 있다. 이준석 의원님. 네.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전 진짜 8명 중 6명 중에 여기서 1명 심재철 국장이 빠졌으니까 지금 5명이 됐잖아요.
예.
이성윤 지검장, 정진웅 차장검사가 예상대로 불참이 됐는데 이것 또한 또 의미가 있는 겁니까?
저희가 이제 구도상 편의상 이제 4대4로 나눠가지고 추미애 장관 측과 검찰총장 측으로 해가지고 어느 쪽에 유리한 증언을 할 것인가에 대해 가지고 이야기를 했지만은 추미애 장관 측에서 추미애 장관의 뭐 그 생각과 비슷한 증언을 할 것 같은 사람들이 사실은 증언을 하기 이전에 앞서가지고 윤석열 총장 측에서 굉장히 세밀한 질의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인사들입니다.
예.
어떤 말을 하더라도 윤석열 총장의 변호인 측에서 굉장히 강한 반박을 들을 수가 있는 인사고요. 그리고 이 징계위라는 특성이 비공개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보니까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대화라든지 서로 간의 대질이라고 하는 것은 밖에 지금 우리가 언론을 통해 가지고 접하는 내용들과는 다르게 굉장히 세밀하고 또 사실관계를 다투는 일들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사실 추미애 장관 측이라고 얘기하지만은 이제 윤석열 총장 측에서 질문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대질을 받을 가능성이 있는 인사들이 사실상 회피하는 것으로 보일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예. 아, 여기 뭐 이런 인물들이요.
예. 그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밖으로 지금까지 나온 언론에 나올 수 있는 사실관계와 다르게 내부적인 사실관계가 있었을 때 그것들을 다투는 것은 상당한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이 아니냐.
왜냐하면 그 사안에 있어가지고 저희가 알고 있는 것 정도는 예를 들어 신라젠 사건에서 어떤 수사 지시가 이 정도만 언론에 흘러나왔지만은 내부적으로 실제로 어떤 프로세스를 통해서 이런 지시들이 오갔는지가 더 세밀하게 다툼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게 사실 굉장히 부담일 겁니다. 이성윤 지검장과 정진웅 검사에게는.
그러니까 윤 총장 측이 따져묻고 싶은 증인들이 일단 핵심 인물들이 빠졌기 때문에 이것 또한
아니, 추미애 장관을 옹호하러 가기 위해서 말하는 것에 무슨 부담이 있겠습니까? 다만 방어하는 데 대해 가지고 상당한 부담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참석을 하지 않았고 심재철 국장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하고 싶은 말은 하되 질문은 받지 않겠다 이 의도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뜻하는 바가 뭔지는 명확하다 봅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있는 인물들은 빠졌습니다만 이정화 대전지검 검사, 윤 총장 측으로 일단 분류되는 이번 징계위에서 증인으로 참석하는 만큼 윤 총장 감찰을 둘러싼 위법 논란을 두고도 진실 공방이 꽤 벌어질 것 같습니다.
법무부 지휘받아서 압수수색했다는 얘기는
네, 사실과 다릅니다.
그러면 법무부 지휘받아서 하신 게 아니고 대검에서 자체적으로 하신 건가요?
검찰위원장에게 검찰이 열지 말라고 욕구했다는 부분은 사실인가요? 징계 연기하기로 결정을 하신 건가요? 감찰위원회 외부 상황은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7분쯤 몇 분이나 참석하신 겁니까?
내일 징계위원회 그대로 열리는 건가요? 징계사의 부당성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했나요? 어떤 얘기 나왔어요?
법무부 식사하러 가야 되세요?
오늘 징계위에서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해요. 최 교수님.
네.
여기 이정화 검사가 실무자고 이게 중간 관리자잖아요. 근데 실무자가 윤 총장 거 죄 안 된다 감찰해보니까. 근데 그 부분이 삭제됐다라는 공방이 있었는데 이 자체 내부 폭로 주장이 좀 사실로 드러난 측면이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 보도는 어떤 내용이냐면 기본적으로 이번에 윤 총장 측 변호인이 아마 징계위원회 기록들을 쭉 보고 첨부된 보고서를 확인해 봤는데 이정화 검사가 얘기했던 내용이 빠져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아마 저 내용이 사실이라고 하면 3차 보고서 내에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1, 2차에서 이정화 검사가 직권남용죄가 성립이 어렵다는 주장을 했는데 그 주장이 전혀 보고서에 안 들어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아마 내용만 보면 저게 사실이라면 3차 보고서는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 즉 징계위원회 넘어온 보고서에는 그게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다만 법무부에서는 그 내용이 삭제되지 않았다고 했으니까 1차 보고서나 2차 보고서 안에 들어있을 가능성은 저는 아직도 있다고 봐요. 그건 확인이 필요하다고 보고, 만약에 저기 어떤 연유로 해서 마지막 3차 보고서, 예컨대 징계 내용에 들어있는 보고서가 마지막 작성됐지만 작성하는 과정에 여러 절차를 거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그 절차를 거치면서 왜 그러면 이정화 검사가 얘기하는 것처럼 본인이 주장했던 이거는 직권남용죄가 성립이 안 된다는 주장이 빠졌는지에 대해서는 해명이 필요해요.
네.
그러나 3차 보고서가 그게 안 들어있다고 해서 그럼 이정화 검사의 내용이 전혀 거론이 안 됐냐 하는 부분은 1, 2차 보고서와 함께 검토해서 최종적으로 봐야 되는 입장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좀 더 간명하게 보면 어쨌든 박은정 감찰관은 후배 밑에서 올라온 건 묵살하고 책임자는 패싱하고 건너뛰고 이런 셈이잖아요. 그럼 나중에 관련해서 윤 총장 감찰에도 절차 문제 제기가 있었다. 이게 징계위에서 드러나면 또 처벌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가능성도 있는 겁니까?
그렇죠. 저게 제일 중요한 게요. 법무부의 감찰관실이 있잖아요.
예.
여기 그 법적인 책임자는 유역 감찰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박은정 이분은 이제 그냥 보좌하는 감찰 담당관이고요. 그리고 이제 인력을 충원하고 보완하면서 이정화 검사나 숫자가 늘어났잖아요. 이런 과정에 그 저는 밑에 그 이정화 검사 있잖아요. 요 서류도 이게 잘 봐야 됩니다. 이게 만약에 그냥 보고서가 초안 정도라면 뭐 누락할 수도 있지만 정식으로 이게 보고서가 작성돼서 만약에 위에 보고하고 그리고 이제 기록이 처음에 편철됐는데 나중에 만약에 빠지거나 삭제됐다면 그거는 이게 중대한 문제가 되고요.
예.
가장 좋은 거는 저희가 수사 실무를 보면 뭐 경찰이나 그다음에 검사 밑에 계장들 있잖아요.
예.
이분들이 보고서를 수사 보고서를 많이 만들거든요. 그러면 이게 유리하든 불리하든 만든 건 이게 전부 편철해 두는 거. 이게 원칙입니다.
예.
유불리를 떠나서. 그 점에서 저는 이제 그 빼버린 거는 상당히 문제가 있고 이거보다 더 심각한 거는 바로 이제 유역 감찰관. 오늘 정인 채택됐지만 이분이 패싱당한 거는 법적으로는 하자가 있는 거죠.
네.
모든 이게 감찰의 책임자는 유역 감찰관이고 그 모든 규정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박은정 담당관은 보좌 업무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건 법에서 상당히 중요한 쟁점으로 다투어질 걸로 보입니다.
오전부터 지금 시간까지 진행된 두 번째 윤 총장의 징계위원회 얘기들, 지금까지 들어온 소식들 저희가 첫 번째 주에서 하나하나씩 정리해봤습니다.